응. 자, 이렇게 툭툭 넣어주고, 그렇지. 아, 그렇지. 그렇지, 나이스. 그렇지, 좋아. 그렇게 잽 많이 넣어줘봐. 그렇게, 그렇지. 위아래 섞어가면서 머리도 움직여주고, 잽 주고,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 잘 받았었어. 발도 움직여주고, 예. 그 들어가는 척 하다가 빠졌다. 그렇지. 확 들지 말고. 아, two 좋았다. 그렇지. 쭉 그렇게 주는 척 하면서 툭, 툭, 툭. 그렇지. 그렇게. 계속 머리 움직여야 돼. 응. 괜찮아. 맞는 거 그냥 그게 복싱이야. 오케이. 맞았다고 이렇게 특별히 저기 할 필요 없어. 감정 조절하고. 예? 손 올리고 잽 넣어주고 잽, 잽. 그렇지. 아, 뒷손 들어갔으면 딱 좋았을 뻔. 어허. 그렇지. 발 좋았어. 그렇지. 아, nice parry. 그렇지. 그렇지. 들어오면 툭 쳐줘야지. 위아래, 위아래 가봐. 위아래. 위아래 가봐. 위아래. 아, 그렇지. 위 가지고. 위 뚝뚝 넣어주고. 그렇지. 위. 그렇지. 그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. 턱 당기고. 밀리잖아, 주먹이. 밀리는 주먹 안 쓰지 말고 딱 끊어줘야 돼. 아, 좋았어. 그렇지. 그렇지. 턱 당기고, 들자. 그렇지. 그렇지. 뒷손, 뒷손 body, 뒷손 body. 그렇지. 뭐야, 몸 뒤로 제끼지 말고, 몸 뒤로 제끼지 말고. 그렇지. 싹. 몸 뒤로 제끼지 말라고. 가볍게, 가볍게 손 올리고. 오케이, 스탑. 잘했어. 자, 봐봐.